이 채가 조금 더, 네.
네. <laughs> 그러면 오케이, 다음 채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한 채지 않을까. 네. <laughs>
마지막이에요. 안녕하세요, 예스골프의 케빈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영상에서는 타이틀리스트에 새롭게 나온 T100 아이언과 T150 아이언을 비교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많은 분들이 이 비교 영상을 좀 원하셨어요.
썬입니다. 네.
왜냐면 T100이 워낙 핫하고 작년 T100과 T100S는 큰 차이는 못 느꼈다면 저희가 영상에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린 것처럼 T100과 T150의 성능적인 그리고 보여지는 것의 차이가 저희는 많이 느껴졌기 때문에 성능적으로 어떻게 다른지 여러분들 이번 영상에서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썬씨는 모르시고 제가 먼저 하나 드리고 하나 보신 다음에 그 다음 거 드렸을 때 어떤 게 T100이고 어떤 게 T150인지 확 차이가 나는지 좀 한번 맞춰보셨으면 좋겠어요. 보시지 마시고 요걸 먼저 한번 어드레스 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안 보고 이제 봐야 되는 거죠?
네, 이제 딱 어드레스 이제 봤죠? 자, 그거랑 제가 일부러 샤프트도 동일한 걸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자, 이게 두 번째.
저 이미지 트레이닝을 좀 잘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네. <laughs> 네, 딱 어드레스 시.
이미지 트레이닝을.
자, 티가 딱 나시나요?
티가 정말 조금 나요.
네. 아, 정말 조금.
네.
그래서 이게 뭐예요?
이건 T150.
아, 이게 T100이야.
아, 그래요?
<laughs> 뭐야? 조금 제대로 잘못 났네. <laughs> 아니, 왜 이게 T150이라고 생각했어요?
아, 근데 이게 살짝 오히려, 저는 top line이 두껍다고 느껴졌어요.
네. 아, 그래요? 다시 이제 두 개 다 드려볼게요.
네. 두 개 다 해서요?
두 개 봤을 때는 어떤지?
오, 똑같네요.
거의 똑같아요.
네.
오, 그 이제 반대로 보시겠어요? 솔 쪽을. 바닥을 봤었을 때 차이가 있나요?
차이가 정말 있다고 하기도 애매하고 있다고 하기도 애매한 만큼 차이인 것 같아요.
네. 오, 오케이. 네.
근데 T100이랑 T150 놨었을 때 지금 다시 보니까 오히려 T100이 top line이 좀 두껍나? 싶기도 한 그런 느낌인데요.
오. 아, 자, 이제 썬씨 이 한마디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지금 굉장히 헷갈려하고 <laughs> 계십니다. 아, 네.
와, 근데 이거 그냥 똑같은 것 같아요. 네.
똑같다고 보는 게 더 좋겠죠?
네, 똑같다고 보는 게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오케이. 네, 그러한 부분들에 있어서 성능적인 차이가 있는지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T100인가요?
아닐 수도 있어요.
아?
<laughs> 모르겠어요.
나 안 보고 칠 거예요.
한번 쳐보고 성능적으로 달라지는 게 있는지 한번 보시죠.
네, 안 보고 칠 거예요. 네, 네. 오늘 민망 당한 거 그냥 끝까지 민망 당하죠, 그냥.
아, 그러면 제가 여기에도 그냥 1번, 2번으로 해놓을게요.
<laughs> 네. 아, 네, 그러시죠.
오케이? 오케이.
네, 그러시죠.
성능적으로만 데이터적으로 차이가 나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왜 안 가지?
오케이. Good shot. 거의 비슷한 샷이 나온 것 같아요. 오케이. 좋습니다. 자, 다음 아이언으로 제가 두 개씩 쳐볼 거거든요.
네, 안 보고 있어요. 나 아직도 안 보고 있어요.
안 보고 있어요.
네.
자, 이제 두 번째 아이언입니다. 아마 영상 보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아, 그래요?
모르게 한번 가볼까요? <laughs> 영상 보시는 분들도 모르게.
<laughs> 마지막으로만 보는 거예요?
데이터적으로만 여러분들도. <laughs> 네.
마지막에?
자, 한번 마지막에 우리 모두 한번 맞춰보도록 합시다.
<laughs> 살짝 다운스윙만 했었을 때는 이 친구가 살짝 좀 더 무겁다?
네.
좀 그런, 그래서 이제 원래 다운스윙이 무거워지면 toe에 좀 무게가 쏠려 있잖아요.
네. 네.
계속 틀린 소리를 하고 있는 걸 수도 있지만 <laughs> 네, 한번 쳐보겠습니다.
<laughs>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오. 과연. 과연.
살짝 밀렸는데 오히려 거리가 나네요. 이런 게 힌트가 될까요?
힌트가 될 수도 있고 속임수가 될 수도 있고.
아, 그래요?
<laughs> 네.
<laughs>
우선은 두 번씩 쳐보셨는데 느낌적인 차이가 있나요?
네. 느낌적인 차이라고 하면 다운스윙이 지금 치는 2번이 조금 더 무겁게 내려온다?
아,
라는 게 있고, 안 봐가지고 이게 말실수를 하면 어떨까 제가 지금 참 고민이긴 한데 <laughs>
그게 무슨 말이에요? 무겁게 내려온다라는 말이.
아, toe 부분이 살짝 무거우면 저는 개인적으로 살짝 이렇게 조금 더 이게 무겁게 느껴지더라고요.
네. 네. 네.
근데 원심력에 있어가지고 채가 좀 무겁게 느껴지더라고요.
채가. 예.
그래서 이 채가 이 2번이 조금 더 수월한 채지 않을까라는 느낌이 좀 들어요. 제가 T150이라고 얘기를 해도 되나요?
아니죠. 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아, 지금도 안 돼요? 아, 다음으로 넘어갈 거예요?
네.
아, 너무 궁금하네. 계속 실수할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아, 소리도 좀 달라졌네요. 아니, 제가 확실히 말할 수 있는 건 썬씨가 말할 뻔했다.
네.
<laughs> 썬씨가 1번을 조금 더 잘 쳐요.
<laughs> 네. 그렇네요.
그런가?
그렇네요. 이제 보니까 그렇네.
그쵸?
네.
왜냐면 썬씨가 쳤을 때 지금 두 번 다 돌아왔을 때도 그렇고 진짜 잘 맞았다, 진짜 잘 맞았다 이 말을 반복했거든요.
아, 그러면은 얘가 150인가?
몰라. <laughs> 빨리 한 번 더 쳐봐요.
<laughs> 조금 더 수월하는 게 150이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근데 확실히 제가 지금 1번으로 돌아오니까 다운스윙이 조금 더 가벼워진 느낌이에요. 예. 그래서 제가 치는 채랑 지금 제가 이거 뭐 T 시리즈는 치고 있지 않지만 제가 치는 채랑 조금 더 비슷해졌다? 그래서 이 친구가 조금 더 수월한 느낌 확실히 있네요. 아, 살짝 잘못 맞았는데요.
잘못 맞았을 때 느낌은 아파요.
아파요.
<laughs> 오케이.
<laughs>
거기까지만 하고 또 2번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방금 1번 샷과 같이 조금 얇게 맞은 것 같은데 맞나요?
네, 살짝 top ball성의 느낌이 강한 네, 샷이었어요.
네. 네.
아주 밑에 그루브에 맞은 샷이었거든요.
네. 그때의 느낌은?
오히려 조금 더 관용성이 있는 느낌이에요.
오.
아까 잘못 맞았을 때는 살짝 아팠다?
네. 네.
손에 전기가 온다라는 느낌이었는데 이번 샷은 조금 더 그래도 관용성이 있다? 근데 제가 너무 다르게 표현을 하려고 하는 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T100을 둘 다 하신 건 아니죠?
그럴 수도 있죠.
<laughs> 예?
<laughs> 신의 한 수.
어? 이거 다 망하라고 지금.
<laughs> 지금까지 다 T100이었어.
<laughs> T100이었습니다.
<laughs>
<laughs> 오, 그럴 수도 있구나.
아, 이번에 어떻게 맞았나요?
이번 살짝 두껍게 맞았어요.
네.
그래서 채가 살짝 돌았는데, 아, 그래도 미스샷을 제가 이번에 미스샷이 조금 더 크게 나오거든요.
네.
근데 그거에 반해서는 지금 거리 로스가 없는 게 조금 신기하네요.
그쵸. 신기하네요.
예.
자, 그럼 마지막으로 한 번씩만 더 돌아가 보고 다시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제가 확실히 몰라도 지금도 뭐 완전 정타는 아니었지만 근데도 이걸 더 잘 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 살짝, 네, 잘못 맞았어요.
계속. 맞나요?
아, 네. 그래서 얼마라고요?
이게 <laughs> 얼마지를? 네.
<laughs> 아, 근데 제가 지금 미스샷이 계속 오른쪽으로 나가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제 채를 쳤을 때도 미스샷이 오른쪽으로 나요.
아, 네.
네, 이 채가 조금 더, 네, <laughs> 한 채지 않을까.
네. <laughs> 그러면 오케이, 다음 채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마지막이에요.
제가 이제 한 샷 남겨놨잖아요.
네.
치고는 있는데 너무 불안해요.
네. <laughs> 자신감 없어.
제가 이제껏 찍었던 영상들이 다 부정을 당할 것 같아서.
<laughs> 정말 이게 썬씨의 피드백이 정확할지 아닐지 여러분 이 영상에서 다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laughs> 네. 네. 와, 지금 좀 식은땀 날까 말까 하는 지금 그런 불안함이거든요, 지금.
네. 네. 두 번째 채의 마지막 샷.
네.
오, good shot. 아닌가요?
아니요. 샷은 타감은 좋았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살짝 밀려서.
샷. 네, 살짝 밀려서 이러한 샷이 나왔지만, 자, 그러면 데이터를 보기 전에 썬씨의 생각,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떨까요?
네.
여러분 지금까지 보셨다면 코멘트 남겨주셔서 1번은 T100인지 T150인지, 2번은 T100인지 T150인지 여러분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썬씨의 선택은?
저의 선택은 1번은 T100이다.
네, 1번은 T100, 그리고 2번은?
T150입니다.
자, 과연
<laughs>
정답일까요? 우선 데이터를 한번 볼까요? 자, 데이터를 봤을 때 여러분 1번은 스윙 봤을 때 거의 비슷하게 치셨어요. 그렇죠? 거의 비슷하게 smash factor, 클럽 스피드, 로프트, 다이나믹 로프트 이런 것들은 거의 다 비슷하고요. 자, 봤을 때 1번은 볼 스피드가 113.6 그리고 2번 아이언이 115.6입니다. 그러니까 볼 스피드가 더 많이 나온 걸 보실 수 있죠. 그리고 발사각이 이 1번 아이언이 조금 더 높고요. 2번 아이언이 조금 더 낮습니다. 그리고 백스핀도 조금 차이가 있고요. 그래서 carry distance가 5야드의 차이가 있어요.
아, 여기서 답이 나왔네요.
<laughs> 여기에서 답이 나왔네요. 네.
네, 말씀은 드리지 않겠습니다.
네. <laughs> 아, 이번 더 아실 것 같아요.
하지만 저희 T100과 T150의 영상을 보셨으면 이게 답이네요.
네. 네.
네, 그쵸.
그렇죠.
저는 이걸 보고 이제 느낌이 왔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자, 여러분들이 아마 아시다시피, 근데 또 흥미로운 게 있어요. 흥미로운 게 뭐냐면 공이 떨어졌을 때의 그 분포도가 2번이 더 커요. 1번이 더 작아요. 미스샷의 일관성이 1번이 더 좋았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렇죠?
근데 제가 왜 그런지 분포도를 말씀드릴게요.
네. 네.
2번 아이언은 살짝 반발력이 있었어요. 채에서 공이 나가는 게 좀 발사되는 느낌이 조금 더 강했고요. 그리고 첫 번째 아이언 같은 경우에는 뭔가 이렇게 쩍쩍 달라붙는 느낌이, 뭐 당연히 둘 다 cavity back이다 보니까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살짝 잘못 맞았을 때는 잘못 맞았다라는 좀 느낌이 확실히 피드백이 강한, 네, 그런 느낌이 확실히 들었습니다.
그렇죠. 자, 이제 여러분들에게 정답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1번 아이언은 T100이었고요. <laughs> 사실 정답이었어요. 2번 아이언이 T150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썬씨 지금 이거 유튜브 3년째인데, 그렇죠?
네.
골프 유튜브 3년째인데.
와, 근데 저는 오늘 그 유튜브 인생을 끝낼 줄 알았어요.
네. <laughs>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고 좀 마치려고 하는데요.
<laughs>
이 발사각의 차이가 말씀드린 것처럼 T100이 임팩트 당시에는 공이 좀 더 높이 떠주지만 T150이 로프트가 더 낮다 보니까 32도다 보니까 7번 아이언 기준에 더 낮게 뜨죠. 그런데 peak height를 보시면 peak height의 차이는 거의 없습니다. 36야드, 35야드 평균적으로 봤었을 때 1야드밖에 차이가 안 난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T150이 처음 시작할 땐 저공 비행을 하지만 올라갔을 때 peak height는 거의 T100과 34도의 역할을 하는 만큼의 아이언이 되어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T100과 T150의 차이가 그 부분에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꼭 아실 수 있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